아멘. 오늘 데살로니가전서 5장 말씀 보겠습니다. 5장 1절로 11절까지 말씀 한 목소리로 읽습니다. 시작. 형제들아, 때와 시기에 관하여는 너희에게 쓸 것이 없음은 주의 날이 밤에 도둑같이 이를 줄을 너희 자신이 자세히 알기 때문이라. 그들이 평안하다 안전하다 할 그때에 임신한 여자에게 해산의 고통이 이름과 같이 멸망이 갑자기 그들에게 이르리니 결코 피하지 못하리라. 형제들아, 너희는 어둠에 있지 아니하매 그날이 도둑같이 너희에게 임하지 못하리니 너희는 다 빛의 아들이요 낮의 아들이라. 우리가 밤이나 어둠에 속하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우리는 다른 이들과 같이 자지 말고 오직 깨어 정신을 차릴지라. 자는 자들은 밤에 자고 취하는 자들은 밤에 취하되 우리는 낮에 속하였으니 정신을 차리고 믿음과 사랑의 호심경을 붙이고 구원의 소망에 투구를 쓰자. 하나님이 우리를 세우심은 노하심에 이르게 하심이 아니요 오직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게 하심이라. 예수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사 우리로 하여금 깨어있든지 자든지 자기와 함께 살게 하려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피차 권면하고 서로 덕을 세우기를 너희가 하는 것 같이 하라. 아멘. 데살로니가 교회에 쓴 이 편지의 오늘은 말미 부분입니다. 오늘과 내일 이 5장 말씀을 볼 터인데, 당시 어제도 잠깐 살폈지만은 종말에 대한 오해가 많았습니다. 주님이 곧 오시기는 오실 터인데 오시면 이미 죽은 사람은 어떻게 되고 우리는 또 어떻게 되나, 그런 궁금한 것들이 많았습니다. 예수님께서 종말에 관한 얘기를 미리 해주셨기 때문에 더욱 궁금했을 것이고, 그런 징조들이 늘 어떻게 보면은 종말에 관한 징조들이 우리 주변에는 있기 때문입니다. 어쩌면 한 세기 두 세기 전에도 종말을 예상하지 않았겠습니까? 어쩌면 1차 대전, 2차 대전이 났을 때 인간은 이게 종말인가 그런 생각이 들지 않았겠어요. 그래서 늘 종말론은 우리를 때로는 현혹시키고 때로는 우리를 불안하게 만들고 때로는 궁금하게 만드는 것이죠. 이때인가 저때인가 늘 궁금하고, 또 심지어 우리에게 고난과 핍박이 가중되면은 그런 생각이 늘 우리 마음을 사로잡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어쩌면 우리는 종말을 기다리는 그런 입장이 된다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주일날 요한계시록을 보지만은 요한이 그 계시를 보았던 때야말로 도미티아누스 황제 때 아무 희망도 없는 오직 죽음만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는 그런 절박한 상황이었기 때문에 어쩌면 주님이 곧 오셔야 한다는 그런 절박한 마음이었기 때문에 그는 주님께서 보여주시는 환상을 볼 수가 있었던 것이죠. 마찬가지로 늘 믿음 안에서 주님을 간절히 사모하는 사람, 믿음 안에서 때로는 죽음을 사모하는 사람, 그 천국에 하나님 계신 곳, 아버지 계신 품에 안기고 싶다는 생각을 하는 사람들은 종말에 대한 생각을 끊임없이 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나 늘 종말은 두 가지 태도, 양극단을 경계해야 하는 그런 주제입니다. 자칫하면 늘 두 가지 극단을 치닫게 되는 것이죠. 종말이 임박하기 때문에 그러면 지금 하고 있는 일들이 무슨 소용이 있겠느냐는 그런 생각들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던 일 다 버려두고 그냥 우리가 수도원에 들어가든 뭐 깊은 산속에 가든 그렇게 도피해서 어딘가에서 주님을 조용히 맞는 것이 좋지 않겠냐, 그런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 또 반면에는 주님이 오실 터인데 우리가 지금 근면하면 뭐하냐 해서 그냥 무조건 방탕하로 치닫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그런 극단을 조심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편지의 말미는 우리가 종말을 맞는, 아니 종말을 이미 살고 있는, 그리고 종말을 우리가 어떻게 보면 소망하는 사람으로서 어떻게 사는 것이 진정한 그리스도인의 삶의 태도이며 종말을 바라보는 우리의 관점이어야 하느냐에 대한 사도 바울의 권면이 담겨 있습니다. 한번 1절 말씀 다시 읽겠습니다. 1, 2절, 1, 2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형제들아, 때와 시기에 관하여는 너희에게 쓸 것이 없음은 주의 날이 밤에 도둑같이 이를 줄을 너희 자신이 자세히 알기 때문이라. 그리고 종말에 관해서 묻는 사람도 있고 종말에 대해서 계속 궁금하게 여기는 사람들에게 오늘 바울이 때와 시기에 관해서는 뭐 그 더 이상 쓸 게 뭐가 있냐, 이미 주님께서 말씀해 주셨고, 그리고 너희들은 주님의 날이 그 마지막 심판의 날이 또한 구원의 완성의 날이 너희에게 도둑같이 이를 줄을 자세히 알고 있지 않느냐, 이렇게 도로 일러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에서 이 짧은 시간이지만은 그쪽 성도들에게 가르쳤던 주제 중에 종말론이 들어 있었겠죠. 그는 기독론, 교회론, 목회론, 성령론, 그리고 우리가 이른바 조직 신학에서 다루는 주제들을 그 짧은 시간이지만 다 가르쳤을 것입니다. 그랬기 때문에 종말에 관한 이해가 있었을 것이고 너희들에게 뭐 더 자세히 이를 게 있겠느냐. 주님께서 말씀하신 것 넘어서면 그건 문제가 되는 거예요. 주님께서 종말에 대해서 이미 가르쳐 주셨고 말씀해 주신 것 그 이상을 우리는 궁금히 여길 필요가 없습니다. 그 이상 아는 것처럼 얘기하는 건 사실 이단으로 가는 지름길이에요. 그래서 종말에 관해서 얼마나 많은 그런 웃지 못할 일들을 낳았습니까? 예전에 무슨 그 선교회라는 것은 건 8,000명이 종말을 준비한답시고 학교 그만두고 집 다 팔고 그랬다가 그냥 그 우스꽝스러운 모습을 세상에 보임으로 해서 세상은 어쩌면 종말에 대해서 그렇게 더 조소하는 그런 분위기를 만들고 말았어요. 그러나 여러분 아시다시피 예수님을 거부하는 사람들은 종말 얘기를 하면 아마 웃어도 한참 웃겠죠. 그러나 오늘 주님께서 하시는 말씀을 우리가 한번 따라가 보면서 과연 우리가 예수님께서 그 종말에 관한 얘기를 어떻게 해주셨는지를 한번 확인할 필요가 있습니다. 먼저 그 전에 때와 시기라고 되어 있는데 주님께서는 이 때와 시기라고 말씀하신 것과 단어를 다르게 쓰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한번 마태복음 20 오늘 4장 25장 한번 자세히 한번 더 보십시다. 24장 먼저 35절 36절 말씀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천지는 없어질지언정 내 말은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그러나 그 날과 그 때는 아무도 모르나니 하늘의 천사들도 아들도 모르고 오직 아버지만 아시느니라. 그래요. 이 마지막 날, 주의 날이라고 부르는 이 날은 그 날과 그 때는 아무도 모른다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그 날과 그 때로 되어 있는데 여기서 쓰는 단어는 그야말로 day and hour로 번역을 해도 되는 단어들이에요. 헬라 원어로는 헤메라와 호라라는 단어를 쓰고 있는데 우리가 오늘 보는 이 데살로니가 전서에서 쓰이는 단어는 이른바 크로노스와 카이로스라는 단어를 쓰고 있어요. 그래서 주님께서는 그 날과 그 시간을 정확히 누구도 알 수 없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맨날 며칠 몇 시. 그러니까 그 얘기하는 사람들은 다 엉터리예요. 아니 예수님도 아들도 모른다고 그럽니다. 그리고 이 아들도 모른다라고 하는 표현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들으면 무슨 말인지 금방 알아요. 왜냐하면 혼인잔치를 할 때 신부가 이제 신랑이 오는 시간을 물어보게 됩니다. 그리고 신랑은 언제 내가 신부를 데려와야 되는지 아버지에게 물어봐야 돼요.
그 혼인의 마지막 정혼을 하고 나서 한 1년쯤 정도 시간을 있다가 이제 신부를 데려와야 되는데 약혼해놓고 정혼해놓고 집에 데려와서 살 집을 짓든지 방을 마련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그 집 다 마련해놓고 나서 아버지에게 물어봐야 돼요. 아버지, 제가 이제 결혼할 준비가 됐습니다. 신부를 데려와도 되겠습니까? 그러면 그 날과 시간은 아버지가 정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들 삶의 관습상 그 날과 시간은 아버지가만 아신다. 이런 얘기를 하면 무슨 얘기인지 금방 알아들어요. 그리고 마치 여호와의 날, 주의 날, 심판의 날은 그렇게 온다는 거예요. 하나님 아버지의 주권적인 영역에 속하기 때문에 인간이 무슨 날을 예측해가지고 이러니 저러니 말하는 건 다 이단이죠. 그건 불을 보듯 뻔한 거예요. 그건 물어볼 필요도 없습니다. 그런 소리 하는 것은. 2016년에 온다, 17년에 온다 그런 소리 하는 사람들은 여러분 귀도 기울일 필요가 없어요. 그리고 주님께서는 그러면 그때 우리가 어떤 마음가짐과 몸가짐으로 살아야 되는지에 대해서 6가지나 비유를 말씀해 주세요. 자, 노아의 때 얘기를 먼저 하지 않습니까? 노아의 때 노아는 120년간 조롱을 받았어요. 산 중턱에 그런 배를 지으면 뭐하냐. 홍수가 시작될 때까지 노아는 늘 비웃음을 샀겠지만은, 그리고 그를 비웃으면서 사람들은 시집가고 장가가고 쾌락 속에 물들어 지냈겠지만, 그러나 노아는 정신 나갔다는 소리를 들은 것이 아니라 정신 차린 사람이었어요. 주님께서는 계속해서 비유를 듭니다. 밭에 두 사람이 일하는데 그날이 되면 한 사람은 데려감을 당하고 한 사람은 버림을 당할 것이다. 맷돌 가는 여자들 비유를 해요. 한 사람은 맷돌 갔다가 데려감을 당할 것이고 한 사람은 버려둠을 당할 것이다. 그리고 나서 또한 또 예수님께서는 도둑 얘기를 하죠. 주인이 도둑이 언제 들지 알면 도둑 털리겠냐. 늘 대비하고 있으면 도둑 들지 않을 것을. 그래서 도둑을 염려할 것이 아니라 도둑에 대한 방비를 날마다 하고 있으면 도둑이 언제 오든 무슨 상관이냐. 그런 말씀 아니에요? 자, 계속해서 주님께서는 또한 지혜 있는 종이 되라고 말씀하십니다. 주인이 갈 때 맡기고 갔어요. 근데 게으른 종은 먹고 마시고 놀다가 주인이 덜컥 닥치면은 어떻게 되겠느냐. 그러니 주인이 언제 오든 혹 오늘 오시건 혹 내일 오시건 혹 낮에 오시건 혹 밤에 오시건 열심히 자기 맡은 바 일을 다 하고 있으면 주인이 언제 오든 무슨 일이 있겠냐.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마지막으로 또 열 처녀 비유까지 들어서 말씀을 해주세요. 종말을 살아가는 삶의 태도. 그래, 다섯 처녀는 지혜롭게 등에 기름을 넉넉히 준비하고 있었는데 다섯 처녀는 간단간단 기름 준비했다가 신랑 오는 시간 기다리다가 기름이 떨어지면 나중에 신랑을 못 맞지 않겠냐. 그렇게까지 계속해서 말씀을 해주심으로 종말을 사는 삶의 태도, 그런 우리가 긴박성을 가지고 살아야지만, 그러나 그 긴박성 때문에 우리가 모든 걸 다 포기하고 어디로 가버린다든지, 그 긴박성 때문에 우리는 모든 걸 다 내려놓고 그냥 부어라 마셔라 세워라 내워라 그렇게 살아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각자에게 주어진 일을 끝까지 성실을 다해 하고 있으면은 주님께서 오시면은 양과 염소를 구분할 것이다. 그렇게 말씀해 주시는 것이죠. 그래서 그런 것들을 아마 바울이 복음서 얘기를 왜 다 안 전해 주겠어요? 그러니 너희들이 그 때와 시기, 그는 예수님께서는 이런 데이와 아워라는 표현을 썼지만 그는 카이로스와 크로노스라는 표현을 들어서 물리적 시간과 하나님이 간섭하시고 섭리하시는 시간으로 그 개념을 확장해서 지금 얘기를 해주고 있는 것이에요. 그 때와 시기는 그렇게 네가 관심 가질 일이 아니다. 왜냐하면 주의 날이 밤에 도둑같이 이를 줄을 너희 자신이 자세히 알기 때문이라. 계시록에서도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계시록 16장 15절을 보면 예수님께서, 제가 읽어드리겠어요. 드릴게요. 계시록 16장 15절을 보면 보라, 내가 도둑같이 오리니 누구든지 깨어 자기 옷을 지켜 벌거벗고 다니지 아니하며 자기의 부끄러움을 보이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주님께서 사도 요한에게 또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내가 다시 갈 때는 도둑같이 간다는 거예요. 그럼 예수님이 다시 오신다는 이 재림과 처음 오셨던 초림의 모습을 우리가 한번 비교해 볼 필요가 있어요. 예수님 처음 오셨을 때는 어떻게 오셨습니까? 빌립보서 2장 8절 말씀을 보면 2장 말씀을 보면 예수님의 초림에 관한 말씀을 우리가 알 수 있어요. 2장 6절, 7절, 8절 말씀 제가 읽어드릴게요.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서 죽으심이라. 완전히 인간됨으로 오셨어요. 성육신하셨어요. 그러나 우리가 계시록을 보게 되면 예수님 1장 말미에 보면은 예수님의 모습, 해같이 빛나는 얼굴과 날선 검 같은 말씀과 이런 모습을 기술하고 있어요. 그래서 다시 오실 모습을 여러분들이 보셔야 합니다. 처음 오실 때는 인간의 몸, 육신의 몸을 그대로 입고 오셨지만 다시 오실 때는 어떻게 오시느냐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는 모습을 또 스스로 말씀해 주고 계세요. 마태복음 역시 25장 31절 32절 말씀 읽어드리겠습니다. 인자가 자기 영광으로 모든 천사와 함께 올 때에 자기 영광의 보좌에 앉으리니 모든 민족을 그 앞에 모으고 각각 구분하기를 목자가 양과 염소를 구분하는 것 같이 하고 양은 그 오른편에 염소는 왼편에 두리라. 주님께서 영광의 모습으로 올 때는 모든 천사와 함께 온다고 이렇게 말씀하고 계신 것이죠. 그래서 이 부분에 관해서 예수님께서는 이미 말씀을 해주셨고 또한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을 향해서도 그렇게 이미 주님께서 밝히신 것까지만 밝히신 거예요. 여기서 더 나가면 여러분 이단으로 가는 지름길이라니까요. 그래서 늘 자기가 재림주다 이런 소리 하는 사람들, 그건 정신 나간 사람들이죠. 근데 그 정신 나간 사람 따라다니는 사람은 또 왜 그렇게 많아요? 여러분 기가 막힐 노릇입니다. 정말 이단 쪽에 따라가는 사람들을 훨씬 더 열심이고 훨씬 더 그렇게 부지런을 떨어요. 그러나 여러분 잘못 알고 열심히 부리는 것보다 더 비참한 게 어디 있습니까? 저는 맨날 그렇게 말합니다. 차라리 북한산 답인 줄 알고 그 꼭대기까지 올라갔다가 도봉산이 답이면 어떡하겠어요? 차라리 산 밑에서 노는 게 낫지. 그래서 북한산이 답이라고 굳게 믿은 사람들은 다시 내려올 기력이 없어서 북한산이 답이라고 끝까지 고집을 해요. 저는 여러분들이 열심을 내기 전에 바로 알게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잘못된 열심은 신앙에서는 아무 소용없어요. 더 잘못된 일이죠. 그런데 오늘 보십시오. 3절 말씀 다시 읽습니다. 시작. 그들이 평안하다 안전하다 할 그때 임신한 여자에게 해산의 고통 이름과 같이 멸망이 갑자기 그들에게 이르니 결코 피하지 못하리라. 근데 이렇게 물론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는 이런 일이 있을 것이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그럼 믿는 사람들은 어때요? 4절 말씀, 5절 말씀 보십시다. 시작. 형제들아, 너희는 어둠에 있지 아니하니매 그날이 도둑같이 너에게 임하지 못하리니 너희는 다 빛의 아들이요 낮의 아들이라. 우리가 밤이나 어둠에 속하지 아니하나니. 자, 보면은 도둑같이 오기 때문에 모른다고 그랬다가 너희들은 어둠에 있지 않기 때문에 도둑같이 너희에게 임하지 못한다. 이건 말이 앞뒤가 지금 맞지 않는 말 아니에요. 근데 예수님께서는 그 날과 시를 우리가 정확히 모르겠지만 종말의 징조는 우리가 분별할 수 있고 종말의 때를 우리가 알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 말씀을 하시기 전에 사실은 무화과 비유를 들었던 것이죠. 그래서 무화과가 때가 되면은 열매 여칠 줄을 다 알지 않냐. 그래서 때를 분별하고 때를 우리가 이렇게 아는 것은 우리의 특권이요, 우리의 사실은 굉장한 은혜라는 것입니다. 그것 때문에 우리는 시간이 선물이 될 수 있고 이 생애가 선물이 될 수 있고 만남이 선물이 될 수 있고 우리는 하루하루를 종말론적 관점과 시각에서 살아가는 그런 담대한 믿음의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죽음도 두렵지 않고 종말도 두렵지 않고 재림도 두렵지 않고 그 때를 분별하기 시작하면 기다려지는 것이죠. 여러분 시험 공부 열심히 한 사람은 시험 치고 싶어요. 빨리 시험 안 치나.
뭐 시험 준비 안 된 사람은 시험이 늘 불안하겠지만 준비된 사람이야 뭐가 불안해요. 여러분 철통같이 뭐 이렇게 집이 이렇게 다 든든한 사람은 나와서 절대로 집 걱정 안 합니다. 물론 나이가 들면 뭐 불을 끄고 나왔나 안 끄고 나왔나 이런 걱정하는 뭐 주부들은 많다고 들었습니다만은, 그러나 집을 다 잠궈놓고 세콤 장치가 잘 되어 있으면은 뭐 몇 시간 집에 전화해서 집에 도둑이 들었나 안 들었나 뭐 걱정하고 물어볼 필요가 뭐가 있어요. 저는 여러분들이 이 시대를 살면서 때를 분별하고 이 악한 조짐을 보면서 우리는 내일 오셔도 좋고 내년에 오셔도 좋고 내 살아생전에 안 보아도 좋습니다. 여러분들이 진정한 믿음의 사람이라면은 재림과 종말을 기다림이 마땅하고, 그러나 궁극적으로는 그 재림과 종말로부터도 자유하는 것이 마땅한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게 사도 바울이 말하고 싶은 핵심이에요. 저는 여러분들이 종말론적 시대를 살아가고 있고 종말론적인 그런 절박감과 긴박감을 가지고 살지만, 그러나 우리는 이재건 저재건 상관없다는 그런 자유함이 있다는 거예요. 저는 여러분들이 그런 담대함으로 이 시대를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이게 우리 신앙의 힘이에요. 우리는 불안하지 않습니다. 근심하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그런 종말론적 시대를 살아가는 사람들이 해야 할 삶의 태도를 오늘 사도 바울은 세 가지로 정리를 해주고 있어요. 6절 말씀입니다. 시작. 그러므로 우리는 다른 이들과 같이 자지 말고 오직 깨어 정신을 차릴지라. 제발 정신 좀 차리고 살자는 거예요. 여러분, 이 시대가 정신없이 살아가는 시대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똑똑히 보십시오. 미쳐서 돌아가도 이렇게 미쳐 사는 시대가 없어요. 우리는 정말 정신 차리고 깨어있자. 이게 첫 번째 바울이 우리에게 주는 것입니다. 또 두 번째 7절 8절 말씀입니다. 시작. 자는 자들은 밤에 자고 취하는 자들은 밤에 취하되 우리는 낮에 속하였으니 정신을 차리고 믿음과 사랑의 호심경을 붙이고 구원의 소망에 투구를 쓰자. 그는 에베소서에서도 우리가 신앙이란 무장하는 것이라는 것을 말씀해 주세요. 신앙이란 전신 무장에 전신 갑주 입는 거예요. 왜? 우리는 군사로 부름받았으니까. 민간인 복장을 하고 있지만 우리는 다 군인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에베소서 말씀을 보면 그런즉 서서 그러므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 이는 악한 날에 너희가 능히 대적하고 모든 일을 행한 후에 서기 위함이라. 그런즉 서서 진리로 너희 허리띠를 띠고 의의 호심경을 붙이고 평안의 복음이 준비한 것으로 신을 신고 모든 것 위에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이로써 능히 악한 자의 모든 불화살을 소멸하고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이렇게 우리에게 무장을 요구하는 거예요. 정신 차리고 깨어있으라. 그리고 늘 무장하고 있으라는 거예요. 어쩌면 우리는 정말 무장한 갑옷을 입고 잠을 자야 되는 사람인지도 몰라요.
저는 우리 이 교회 참 정말 귀한 새신자, 초신자들이 많은데 항상 기도하라는 말씀을 듣고 어떻게 하면 내가 항상 기도할 수 있을까? 그걸 그냥 1년 내 열심히 그냥 연구하고 연구하고 하다가 기어이 잠을 자면서도 기도하고 있는 자기를 발견했다는 거예요. 꿈속에서도 기도하고 있는 자신을 발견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래 다녀서 그렇게 되는 게 아니에요. 주님을 사모하면 그렇게 되는 것이고, 어떻게 하면 나는 그렇게 변해야 될 것인지에 대해서 그렇게 열심을 다하면 그런 일이 일어날 줄로 믿으십시오. 그래서 오늘 이 두 번째 이렇게 우리가 준비되라, 무장하라 이런 뜻이고, 자, 마지막 11절 말씀입니다. 시작. 그러므로 피차 권면하고 서로 덕을 세우기를 너희가 하는 것 같이 하라. 지금 데살로니가 교회가 너희들이 그렇게 서로 하고 있는 것처럼 서로 덕을 세워주라는 것이죠. 서로 권면하라, 서로 깨어있도록 믿음의 공동체를 이루라고 말씀하십니다. 신앙 혼자서 할 수 있는 것 같지만은 시간 지날수록 힘이 빠지고 게을러지는 것을 우리가 경험하지 않습니까? 정말 믿음의 사람들이 철이 날카롭게 하듯이 그렇게 서로 확인해주고, 그래서 우리 젊은 형제들이 그냥 카톡방 만들어가지고 말이죠. 너 저기 읽었냐? 뭐 우리 저 진태능 그거 하고 있죠. 한 줄씩 써가지고 말이죠. 이 젊은 사람들 다 그냥 그 카톡방에 불러가지고 읽은 거 확인해주고, 오늘 분량 읽었냐? 한 줄씩만 올려라. 읽고 마음 주신 말씀 올려라. 그렇게 이렇게 우리가 하고 있는 게 이게 말이죠. 서로 덕을 세우는 일이고, 이게 든든히 말씀으로 서로 서 있는 길이고, 여러분 이런 일들이 지금 이 교회에서 일어나고 있어요. 저는 우리 교회가 데살로니가 교회 같아요. 아무도 안 웃네. 저는 뭐 그렇게 믿고 하여튼 가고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같이 기도할 때 이런 우리가 종말론적 시대를 살아가면서 때를 보면 정말 주님이 오늘 오실지 내일 오실지 모르지만 그러나 우리가 흔들리지 않고 불안하지 않고 근심하거나 염려하지 않고 담대하게 믿음의 사람으로 주님 오십시오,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그런 마음으로 살지만 우리가 그렇다고 생업을 포기하는 것도 아니고 방탕하게 사는 것도 아니고 주어진 일 성실하게 모든 것 근면하게 맡은 일 다 감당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오늘 말씀대로 제가 날마다 깨어 정신 차리고 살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내가 말씀으로 무장되게 하여 주옵소서. 누군가를 권면하고 덕을 세우게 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한번 기도 제목 가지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은 이미 다 말씀해 주셨습니다. 우리는 종말에 대하여, 재림에 대하여 흔들림이 없습니다. 주님이 언제 오실지 어떻게 오실지 다 말씀해 주셨습니다. 주님 말씀하지 않은 것에 관심도 갖지 않겠습니다. 이미 말씀해 주신 것으로 충분하오니 주님께서 나와 함께 동행하시며 이미 우리는 종말의 때를 살고 있음을 날마다 기억하게 하여 주옵소서. 깨어있게 하시고 정신 차리게 하시고 누군가를 다시 한번 주의 길로 인도하는데 근면하게 하시고 성실하게 하시고 내 맡은 책임과 소임을 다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날마다 말씀으로 무장되게 하여 주옵소서. 전신에 갑주를 입게 하시고 오직 성령의 검, 말씀의 검으로 모든 의혹과 궤계를 물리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노아에 대해 홍수가 날 때까지 사람들은 정신없이 먹고 마시고 시집가고 장가갔지만, 그러나 정작 정신없이 살아간다고 비난받고 조롱받았던 노아의 일가족만 살았듯 저희들도 이 시대를 살면서 비록 외면당하고 비록 조롱받을지라도 주님의 길 흔들리지 않고 말씀 따라 말씀 붙들고 성령의 검 말씀 지니고 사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깨어있게 하시고 정신 차리게 하시고 그리고 무장되게 하시고 그리고 누군가의 덕을 누군가의 믿음의 길로 인도하는 그런 담대한 신앙의 길 흔들리지 않고 걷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십자가에서 그 길을 보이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 길 따라가면 아버지 나라 이르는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날마다 그 길 보게 하시는 성령님의 눈뜨게 하심이 오늘 데살로니가 성도들을 향하여 재림과 종말에 대해 담대히 믿음을 선포한 바울의 선포, 주님께서 이미 말씀해 주신 그 길 확연히 보여준 그 길 따르기로 결정한 이 자리에 고개 숙인 모든 재림의 사람들, 종말의 사람들, 믿음의 사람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